안녕하세요. 게으른개미입니다. 이십오 년 일월 삼 주차 보고서입니다. 일월은 현재까지 코스피는 오 점 이 퍼센트 상승 중이고 코스닥은 육 점 구 퍼센트 상승 중이며 제 계좌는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중에 있습니다. 금년 초반부터 벤치마킹 지수와 격차가 크게 벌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. 다음은 월별 수익금 현황입니다. 일월은 현재까지 삼백삼십구만 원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투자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한 이천이십 년 이후 누적으로는 이억 오천백삼십오만 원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최근 육 년간 연평균으로는 사천백팔십구만 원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보유 종목 현황입니다. 이번 주에도 오백만 원을 추가로 투입하여 태광산업을 추가 매수하였습니다. 태광산업은 작년에 회사가 보유 중인 에스케이브로드밴드 주식 양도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. 약 칠천칠백칠십육억의 양도계약을 체결해서 올해 오월에 현금이 들어올 예정입니다. 참고로 태광산업은 현재 시가총액이 약 칠천억 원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. 시가총액보다 더 큰 현금이 들어올 예정인 셈입니다. 진양홀딩스도 사실 비슷한 상황입니다. 이십일 년에 매도한 부동산 매각 금액이 사천삼백십억 원입니다. 처분 예정일이 몇 차례 연장되었고 더 이상 연장이 없다면 올 칠월에 현금이 들어올 예정입니다. 현재 진양홀딩스의 시가총액은 천칠백억 원이 되지 않는 상황으로 시가총액보다 두 배가 훨씬 넘는 현금이 들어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. 문제는 이 현금이 들어올지 계약이 파기될지 모른다는 것이고 현금이 들어오더라도 주주들에게 골고루 환원해줄지 안 해줄지 모른다는 점입니다. 상황에 따라서는 아주 오래 기다려야 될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회사의 내재가치가 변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오래 버틸 수만 있다면 손해볼 일은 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보유해 볼 생각입니다. 다음은 월별 원금 및 평가금 현황입니다. 현재까지 투입한 원금은 오억 삼천이백만 원 수준이고 평가금은 칠억 팔천삼백만 원 수준입니다. 지금까지 게으른개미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신 분은 부자됩니다.